Artlist.io.
안녕하세요. 오늘의 지식 토크 주제는 우리가 항상 3일로 끝나는 이유입니다. 성은 씨, New Year이 됐잖아요.
네, 네.
<laughs> New Year, New Me 실천하고 계신가요?
하나 있었는데 하루 하고 그만둔 <laughs> 일이 있네요. 사랑 씨는요?
저도 첫 해에 이제 시작했으니까 다이어리를 쓰자고 다짐을 했는데 지금 3일인데 벌써 실패를 했습니다. 어제도 실패하고 오늘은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정말 저희가 매년 혹은 매 분기마다 항상 목표를 세우곤 하는데 그것들이 3일을 넘기기가 정말 쉽지 않죠.
그쵸. 항상 새로운 계획은 많은데 막상 나중에는 그 계획을 세웠던 사실도 잃어버려요.
맞아요. 그걸 기록하지 않으면 잃어버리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왜 우리는 항상 3일 천하에 끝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희가 겪었던 많은 3일 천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먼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손으로 다이어리를 매일 쓰겠다라고 다짐을 하지만 매일 실패합니다.
음. 왜 항상 다이어리를 끝까지 못 쓰세요?
우선 다이어리를 쓸 때도 저도 공을 들여서 쓰고 싶은데 그럴 에너지가 없는 하루하루가 많은 게 큰 이유인 것 같기도 하고, 손으로 쓴다는 게 생각보다 되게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음, 그래요. 전 다이어리는 좀 잘 쓰거든요. 그래서 신기하네요.
좀 비법 같은 게 있을까요? 다이어리를 오래 쓰게 되는.
아, 이게 약간 글을 항상 예쁘게 문장체로 잘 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다이어리에 정말 아무 말 다 대잔치를 해요.
오.
아, 잠이 오면은 오늘 잠 온다.
오.
이 정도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용 없이 간단하게 쓰면은 어떤 날에는 그냥 너무 저녁 때 너무 배고프다. <laughs> 이런 것만 쓰거든요.
제가 너무 다이어리 쓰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거창하게 생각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글을 항상 잘 쓰시잖아요.
저는 좀 완벽하게 쓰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이 가는 거인 것 같아요.
네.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3일천하에 끝난 것들.
저는 항상 간식을 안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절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특히 달달한 음료. 어때요, 사랑 씨도?
항상 저희 세상이 저희를 당 부족하게 만들기도 하잖아요.
응. 네, 맞아요.
저도 당 끊는 거 너무 어렵고, 간식 끊기와 조금 비슷하게 저는 당이 들어간 음료를 마시지 않겠다. 예를 들어서 아이스티나 시럽이 들어간 커피나 이런 걸 마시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하는데 오늘도 시럽이 들어간 말차 음료를 마셨고요.
아, 봤어요.
네. <laughs> 그래서 그것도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식습관을 바꾸기가 조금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
사실 모든 것 중에 제일 힘든 게 먹을 거 고치는 거 막 못 먹어야 되면 너무 서러워요.
음, 맞아요. <laughs>
먹고 살려고 다 하는 거 아닌가.
맞아요.
그죠?
그리고 한동안 채식이 유행했던 적이 있어서 저도 그래도 환경 관련된 공부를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채식을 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했는데 너무 삶의 질이 떨어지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하루만 이제 엄마, 아빠 고기 먹으러 가자. 그러면 다 무너지고 <laughs> 가게 되는 그런 게 어렵더라고요.
당장. 아, <laughs>
또 다른 것들이 있으신가요, 성은 씨는?
그다음에는 학교 공부, 그러니까 주요한 공부 말고, 예를 들어 남은 시간에 무슨 공부를 해야지 하면 절대 안 해요.
음,
하신 적 있으세요?
저는, 저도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아, 한 번은 제가 2학년 때 학교 다니면서 텝스 자격증을 따야겠다 해서 딴 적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저한테 필요했었어요.
음,
어떤 자격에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 아니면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 가끔 그 직장 일 하면서 아침에 뭐 중국어 학원 다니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어떻게 그렇게 사나.
진짜로. 그래서 뭔가를 병행하는 거. 너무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삼일천하로 끝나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실패한 것들 말고 성공한 것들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삼일천하를 넘어서서 30일, 또 3년 천하로 변한 것들이 있으신가요?
맞아요. 생각보다 은근히 계획을 했는데 또 잘 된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저는 가장 대표적인 게 운동하기를 습관으로 만드는 거인 것 같은데 어렸을 때 정말 핵 허약했거든요.
음,
그래서 억지로 운동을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한 대학생 때부터는 그냥 노력을 해야겠다 생각 안 하고도 그냥 자연스럽게 습관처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정말 많은 분들이 사실 새해 목표로 운동 매일 하는 거 혹은 일주일에 3번 하는 거를 꼽는데 저도 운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심지어 저희 아파트 아래 지하에 헬스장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도 잘 안 가요, 저는.
근데 아파트 헬스장이 은근히 사람이 없어요.
맞아요. 되게 시설도 은근 좋고 갖춰질 거 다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좋고 넓고 뭐 많은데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맞아요. 음.
그럼 처음에 고등학교 때 운동을 시작하셨다고 했는데,
그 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워낙 이제 에너지가 없는 사람으로 태어날 수도 있잖아요.
음,
이 세상이.
그쵸, 그쵸. <laughs> 처음에는 그래도 에너지를 많이 들여서 했던 편인가요?
맞아요. 처음에는 너무 하기 싫어했었고 그냥 아직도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것도 하다 보니까 또 하게 되더라고요.
음, 어떤 임계점을 넘어서서.
맞아요. 그런 식으로 계속 하면은 뭔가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사랑 씨는 뭐 그런 거 있으세요?
저는 글 쓰는 거나 책 읽는 거를 거의 매일 하는데 이것도 저도 성은 씨와 마찬가지로 어렸을 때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처음에 목표를 삼았다가 재밌으니까 계속 하게 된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음,
다이어리랑은 조금 다른 거고 글 쓰는 거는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만 제 의견을 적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다이어리는 뭔가 내 인생에 대해서 돌아봐야 되고 좀 더 거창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저는 있는 것 같고 글 쓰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오아시스에 대해서 갑자기 꽂혔다 그러면 오아시스에 대해서 막 떠오르는 것들을 적거나 이런 것들은 잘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책 읽는 것도 네,
근데 그게 다이어리에 너무 많은 공을 들여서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다이어리 쓸 때 거의 그 확진자 경로 아시죠? <laughs> 뭘 먹었다, <laughs> 뭘 했다, 행복했다, 끝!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니면은 속상한 일이 있었으면 속상했다, 핑!
음,
내일은 더 나아지겠지? 끝!
거의 그 뭐죠? 캔디 일기.
어.
<laughs> 슬퍼도 울지 않아. <laughs> 그런 것 같네요. 너무 거창하게 생각해서 그런 것 같고.
음,
그 고등학교 때는 아직도 그땐 제가 기특하고 좀 신기하기도 한데 학교 등교 전에 인강 한두 개씩은 듣고 등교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정말 성적이 좋았어요. 그 1년, 2년 정도 그렇게 했었던 그거랑 뭐 적금을 듣는다든지 저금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약간 제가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은 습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나 막 닥쳐야 하는 것들은
정말 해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주로 되는 것 같고, 성은 씨는 그런 성공한 경험들을 되돌아봤을 때 좀 어떤 일들이 습관으로 변하기 쉬웠던 것 같나요?
맞아요. 저는 일단은 첫 성공 경험이 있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운동 같은 거 예를 들어 저는 달리기를 조깅을 꽤나 오랫동안 했는데도 그 runner's high를 겪는다고 하잖아요.
음,
그걸 겪는데 시간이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 전에도 그냥 그 전에는 그냥 너무 하기 싫은데 그냥 뭐 해야 되니까 하는 일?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가 진짜 어느 순간 그걸 딱 한 번 겪고 나니까 아, 이게 진짜 있구나.
음,
나의 한계를 넘는 느낌이 뭔지 그때 딱 알았어요.
음,
그때 이후로 뭐든 뭘 해도 아, 힘들지만 아, 진짜 죽기 전까지 힘들어도 그걸 넘으면은 뭐가 있겠지 이런 생각이 딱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사랑 씨는 어떠세요?
저도 그런 임계점을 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말만 쉽잖아요. 사실 임계점을 넘어라, 꾹 버텨라 그런 것들은 조금은 저한테는 무책임한 말로 들릴 때도 있어서 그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런 도구나 방법들을 적절히 활용을 해서 최대한 쓸 수 있는 에너지를 아끼는 것, 그런 것들이 장수를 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이게 제가 최근에 스노보드를 타러 갔거든요.
음,
근데 너무 속상한 거예요. 왜냐면 너무 많이 넘어지니까.
음,
스노보드가 원래 그런 약간 스포츠잖아요.
그쵸.
한 정말 너무 힘들고 너무 집 가고 그냥 엉덩이 찍을 때마다 아 이러면서 탔는데 이게 진짜, 아, 진짜 죽겠다 할 정도로까지 타다가 같이 간 사람들이 너무 열심히 타서 어쩔 수 없게 저도 해야 되는, 심지어 한 번도 안 갔어요.
음, 음,
혼자. 그런데도 그 다음날 되니까 타지는 거예요, 갑자기.
오.
그래서 다시 이게 느꼈어요. 그래서 만약 이걸 느끼고 싶다면은 스노보드를 타라.
그 실패를 경험해보고, 음, 음, 좋은 것 같네요.
단기간에. 진짜 한 3일이면 가능하거든요.
아, 오히려 그 장기적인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삼일천하를 그냥 냅다 여러 번 <laughs> 시도해버리고, 왜냐면 3일이 모이면 30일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갑자기 떠오른 건데, 제가 얼마 전에 저희 학교에 타일러 씨가 와서 강연을 하셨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어떻게 하면 언어를 잘 배우는가에 대해 얘기를 하면서 강조했던 세 가지 조건이 동기, 환경, 필요성이었어요. 아까 저희가 말씀을 드렸던 그런 필요성이 갖춰져야 좀 습관을 할 동기도 생기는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환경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까 성은 씨가 말씀하셨던 그런 단기적으로 뭔가를 해야만 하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런 환경을 조성을 해서 임계점을 넘어라, 이런 것들이 좋은 팁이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 생각이 난 거는 최근에 좀 이슈가 됐던 책이 있었어요.
너무 항상 베스트셀러 있어서 저는 오히려 그래서 안 읽어봤는데 이거를 찾다 보니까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
맞아요. 음, 맞아요. 코끼리 그림이 있는 표지에 넛지라는 책인데, 이 넛지가 팔꿈치로 툭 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툭 치는 것처럼 적은 에너지로 큰 변화를 만든다, 이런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게 넛지고요. 예를 들면 손 씻기 교육을 할 때 비누 안에 장난감을 숨겨놔서 이렇게 비누가 녹으면 장난감이 나오니까 애들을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소변기에 파리 스티커를 붙여서 사람들이
그 예시는 많이 봤어요.
맞아요.
음.
그런 집중력, 호기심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하는 거였거든요. 이런 넛지들을 활용해서 저희 습관을 조금 더 장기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습관을 교육하는 방법.
그, 제가 맨날 요즘 아침마다 나오면서 듣는 그런 유튜버가 있거든요.
음,
그 성함이 기억이 안 나는데,
외국 유튜버이신가요?
외국 유튜버인데 정말 강렬해요. 그 제목이 그 인생에서 이기는 방법.
어, 항상 도전을. <laughs>
근데 사실 별로 이기고 싶은 생각은 없거든요.
음,
근데 너무 일어나기 싫을 때는 그 사람이 정말 엄청 강력한 목소리로 그 확신을 해라.
어,
확신의 언어를 쓰고 확신의 글을 뭐 쓰고
음,
확신에 가득 찬 삶을 살아라. 그런 걸 거울을 보면서 말을 하라.
음,
이런 말을 하는데 그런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근데 사실 저는 그걸 최근에 봐서 올해 한번 거울을 보고 말하진 않았고 <laughs> 종이에는 적어봤거든요.
오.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사실 그 성희 씨가 말씀하신 확신에 찬 말.
네. 네.
이게 제 중학교 때도 엄청 유행을 했던 것 같거든요.
<laughs>
RVD라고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막 하루에 30번 써라.
맞아요. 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봐라. 잠들기 전에 읽어라.
음.
소리내서 읽어라. 막 엄청 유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많이 적었었고 막 좋아하는 짝사랑하는 상대가 생기면 땡땡땡이 나 좋아한다 이런 거
그런 것도 쓰라고 돼 있어요?
그런 건 아닌데 제가 그냥 원해서
아, 됐어요?
됐어요. 진짜 근데 자꾸 그것들을 보니까 더 그 사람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사람한테 접근을 했어요.
어, 네. 아, 아, 효과가 있네요.
그래서 그런 맞아요. 용기가 생기고
음,
뭐 생각이 나를 구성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을 자꾸 하다 보니까 행동도 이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 한동안은 이런 것들이 되게 유치하게 느껴졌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꽤나 일리가 있는 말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왜냐하면은 나를 바꾸는 건 정말 쉽지 않잖아요.
음,
그 매일 그거를 읽는 것도 너무 큰 노력이에요.
맞아요. 그것도 하나의 에너지랑 소중한 제 1분을 쓰는 거고, 그리고 확실히 자주 노출될수록 제 생각도 자꾸 그런 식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다이어리를 쓰는 거 말고도 다이어리를 쓰겠다라고 생각까지는 아닌 것 같고 적는다? 그럼 그게 다이어리인가?
음, 그쵸?
그럼 거울에 대고 얘기하는 것도 너무 귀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세수를 할 때 굳이 굳이 <laughs> 내 얼굴을 보고.
오늘은 다이어리를 쓰겠다. 꼭!
<laughs>
어때요?
도움이 될 것 같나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 다이어리를 사실 3개를 샀거든요.
진짜요?
하나는 제 전체 하루에 대해서 6개월 동안 적는 다이어리고, 하나는 한 가지 목표에 대해서만 그 이행 여부를 확인하는 다이어리고, 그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일주일 전체 스케줄러?
음, 음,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거를 3개나 샀는데, 첫 번째 다이어리에 그 affirmation 확언과 visualization?
음,
아무튼 그 시각화 두 가지 칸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확언과 시각화를 적을 수 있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안 쓰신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맞습니다. <laughs> 사실 그런 다이어리가 없어도
헐.
그냥 자기가 제일 쉽게 쓸 수 있는 곳에 쓰면 되지 않을까.
아, 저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저는 항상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스케줄러고 근데 이거는 할 일이 많은 해에만 생겨요.
음,
약간 할 일이 없는 해에는 전혀 쓰지 않습니다. 그냥 띵까띵까 거리는데 할 일이 생기면 스케줄을 또 열심히 써요.
음.
나머지 하나는 그게 생각하는 그냥 일기 같은 건데 꼭 자기 전에 이런 거 쓰지 않고 그냥 어디나 들고 다니면서 생각이 날 때마다 끄적끄적 하거든요. 거기는 확언은 올해 한번 처음 도전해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laughs> 그럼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laughs> 후기를 알려주세요. 여기 청취자분들과 약속을 하실 수도 있나요?
그 학원이요.
네.
근데 거기 진짜 완전 완전 유치한 분밖에 있어요.
아, 궁금한데.
다음에 한번.
네, <laughs> 차차.
<laughs> 그리고 거기에 약간 그럴 때 있잖아요. 아, 전 항상 혼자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씩 약간 쓸모없는 말 같은 것도 쓸모없는 생각도 거기 같이 그냥 적어요. 예를 들면 피곤할 때는 우와 너무 피곤하다. 근데 한 번은 너무 갑자기 공부를 하는데 너무 힘들고 너무 세상이 우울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막 일기에 왜 이렇게 세상은 모든 게 에너지가 요구되는 걸까?
음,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치약이 떨어지면은 치약이 떨어지는 것도 너무 힘들다.
음,
원래 이런 걸까? 막 이렇게 썼어요.
음.
그리고 밥 먹고 친구랑 한동안 놀다가 다시 와서 봤는데 깨달았어요. 그때 나는 잠이 오는 거였다. 뭔지 알죠?
에너지가 떨어지는 시간대에 유독 그런 생각을.
음,
아, 그것도 다이어리의 장점인 것 같아요. 자기를 돌아보는.
맞아요. 자기 객관화가 정말 잘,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써요.
음,
그냥 아무 말 대잔치.
음.
그리고 나중에 그 첨언을 하죠, 항상. 플러스. 뭐야? 이땐 잠 못 온 거였잖아.
아, <laughs> 좋은 것 같네요. 저는 또 특징이 한 번 쓴 일기는 다시 안 보거든요.
아,
그냥 그때 쏟아내버리고 다시 안 보는 이유가 약간 창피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워낙 글을 잘 쓰셔서 되게 글들이 항상 다 좋을 것 같아요.
아닐걸요? <laughs> 제 일기를 한번 보시면 이 뭐야? 이러실 수도 <laughs> 있습니다. 저희가 자꾸 얘기하면서 생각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우리 이런 생각도 습관이 될 수 있을까요?
아, 저는 되는 것 같아요.
음,
사랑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습관이 되는 것 같고 제일 무서운 습관이 생각인 것 같아요.
음,
약간 가장 발전하거나 바꾸기 어려운 습관? 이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각자 지내온 생활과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의 영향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전 진짜 삼일천하가 30일 천하가 되고, 그게 결국 그냥 나라는 사람 자체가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특히 또 어느 나라에서 태어났는지, 또 부모님이 누구인지, 어떤 교육을 받아왔는지에 따라서 너무 생각이 달라지기 때문에 나만 바뀐다고 해서 생각이 바뀔 수 있나?
음,
라는 생각도 듭니다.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주위 환경과 사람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생각이 바뀌려면.
음,
왜냐하면 내 생각이 바뀌었다고 해서 내 친구들이 여전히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으면 제 생각을 말한다고 해서 뭔가 피드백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발전하고 싶으면 주위 환경, 사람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성은 씨는 어떠세요?
음. 저는 되게 좋은 말이나 뭔가 그런 딱 치는 뭔가, 어? 이런 게 한 번 있으면은 굳이 막 멀리 가지 않아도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좀 슬픈 얘기인데 그 친구가 정말 한 번, 정말 없었을 때 그 항상 혼자서 수업 때 막 옆에 앉아서 게임하고 그랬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약해지지 마세요, 성은 씨.
<laughs> 근데 이제 그 가족한테 말했더니 저희 혈육께서 그 너는 밥도 항상 혼자 먹는데 밥 먹는 건 혼자 그냥 당당하게 그 저희 심지어 저는 기숙사 식당에서 다 보이는 데에서 먹는데 맨날 혼자 먹는 거는 안 부끄러워하면서 왜 혼자 게임하는 거는 부끄러워해?
음, 음,
이러는 거예요. 근데 뭐 굳이 굳이 따지자면 다르긴 하죠. 근데 뭔가 그 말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당당히 그냥 혼자 있어.
음.
약간 주위 환경에 사람에 의해서 생각이 바뀌게 된 케이스네요.
있거든요. 근데 뭔가 어떠한 그런 말 한마디 정도 적절한 말이 있으면은 마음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사랑 씨는 그런 적 없으세요?
말에 따라서 바뀐 적이요. 한번 그 뭐지? 제가 중학교 때 아직도 기억나는 말이 있는데 적당히에 만족하지 마라라는 말을 그때 당시에 담임 선생님께서 저한테 해주셨어요.
음,
왜 해주셨냐면 제가 친구 따라서 한번 지각을 한 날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혼낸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넌 지금 적당히 성적도 잘 나오고 뭐 걱정이 없으니까 적당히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좀 그 더 이상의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거든요. 그때 되게 충격을 받고 아직도 그 말이 기억에 남고 좀 적당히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 더 하려는 그런 생각으로.
음, 그렇죠.
오.
지금 만족하지 말고 더, 더, 더 이런 것들도 그때부터 생겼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런 말들은 사실 정말 갑자기 찾아오는 그런 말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평상시에 나를 만드는데 그런 것들이 도움은 되나? 그런 거에만 의존하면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맞아요. 그리고 똑같은 말을 들어도 사람에 따라서 그걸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아무튼 저희가 새해를 기념을 해서 왜 우린 도대체 3일천하에 끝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Artlist.io.